당근을 먹으면 일어나게 되는 놀라운 효과. 언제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인 당근은 우리들과 무척 친숙한 채소입니다. 요리에 빠질 수 없는 약방의 감초 같은 채소다 보니 오히려 저평가가 되고 있는데, 미국 건강정보 사이트에선 당근을 먹으면 일어나는 놀라운 효능 다섯 가지를 소개하였는데 무척 흥미로운 결과라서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암 발생 위험을 낮춰줍니다. 당근은 여러 암의 발생 위험을 줄여준다고 밝혔습니다. 닝보대학 부속 의과대학병원에서 진행한 이천십팔 년 메타분석에 따르면 당근 섭취량이 많을수록 유방암 위험이 감소하며, 또한 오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시행한 이천이십 년 남덴마크 대학교 임상연구가 연구에 따르면 당근은 결장암 예방과 소화기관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 암연구협회에 따르면 당근과 같은 비전분 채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관암 발생 위험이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당근이 위암, 대장암, 전립선암, 백혈병, 폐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많은데, 이 연구들이 공통으로 가리키는 핵심 요인은 알파 카로티노이드와 베타카로티노이드라는 높은 항산화 활성도를 가진 물질입니다. 이러한 항산화제는 여러 메커니즘을 통해 작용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산화 스트레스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러한 효과는 카로티노이드를 음식으로 섭취했을 때만 나타난다는 사실이며, 영양제 섭취로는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를 얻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당근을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 이천십팔 년 하노이 국립위생역학연구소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육십칠 그램의 당근을 섭취하면 전립선암 위험이 감소하는데, 이는 중간 크기의 당근 한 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둘, 눈 건강을 개선시켜줍니다. 당근은 눈 건강과 야맹증 개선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루테인과 같은 항산화제가 산화 스트레스에 의한 눈 손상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채소의 노랑 또는 주홍빛을 내게 하는 성분으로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며, 비타민 A는 로놉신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물질로 자주색을 띠게 하는 성분으로서 야맹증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당근의 이러한 베타카로틴을 더 효과적으로 흡수하려면 날 것보다는 익혀서 먹는 것이 좋으며, 또한 비타민 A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지방과 같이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셋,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당근이 뼈 건강에 좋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근이 함유한 칼슘과 비타민 K는 뼈 건강 개선에 상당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당근 한 컵에 사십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는데 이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사 퍼센트에 해당할 정도입니다. 비타민 K는 십오 점 팔 마이크로그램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여성의 경우 일일 권장량의 약 십칠 점 오 퍼센트, 남성의 경우 일일 권장량의 약 십삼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넷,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지만 다른 영양소들이 이 탄수화물로 인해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중간 크기의 당근은 일 점 칠 그램의 섬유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혈중 포도당 흡수를 늦춰줍니다. 또한 국제 에스씨아이 학술지 뉴트리언츠에 게재된 연구에서 삼만 팔천 명의 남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당근 섭취를 통한 카로티노이드의 생체 이용률이 높을수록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당근에는 천연 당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달콤한 맛이 나지만 낮은 당과 열량 그리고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서 지아이는 삼십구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건강한 스무디에 단맛을 첨가하고 싶다면 당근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헬스어드바이스의 편집장이자 영양사인 리즈는 보통 크기의 당근은 일 점 칠 그램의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일일 식이섬유 권장량의 약 오에서 칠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촉진하고 포만감이 오래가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당근의 놀라운 효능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당근을 가장 똑똑하게 먹는 방법 중 하나는 당근과 비슷한 채소와 과일을 섞어서 흡수율을 최대화시켜 먹는 것입니다. 주황색의 당근과 토마토는 익힐수록 흡수율이 좋아지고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배가 되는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함께 먹으면 영양과 흡수율 면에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배출시켜 노화 예방 효과가 뛰어나고 남성의 전립선암, 여성의 유방암, 소화기 계통의 암을 예방하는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니 당근과 함께하면 효과는 배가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